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아멘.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을 때쯤 소돔과 고모라라는 세상에서 제일 큰 도시가 있었어요. 그러나 그 성의 사람들이 매일 하는 일은 서로 싸우고 죽이고 죄짓고 노는 일밖에 없었어요. 그들은 칼과 창을 많이 만들어 이웃 나라를 쳐들어가서 먹을 것과 금은 보화를 약탈해오고 사람들을 붙잡아다가 노예를 만든 후 서로 싸우게 해서 죽고 죽이는 것을 신나게 구경하기도 했어요. 하나님은 참다 못하여 소돔과 고모라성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을 알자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성에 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청을 했어요.
아이고 하나님, 만일 소돔과 고모라 성에 착한 사람이 50명이 있다면 그 착한 사람들도 나쁜 사람들과 함께 억울하게 죽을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듣더니,
오, 그렇군. 그래, 만일 네 말대로 소돔성에 착한 사람 50명이 있다면 그 성은 멸망하지 않겠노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아무래도 소돔성에 착한 사람이 50명이 안 되는 것 같군. 다시 한번 애원해보자. 저 하나님, 만일 그 성에 착한 사람이 45명이 있다면 어찌하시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또 대답했어요.
오, 그래. 45명이 있어도 그 성을 멸망하지 않겠노라.
그러나 아브라함은 아무래도 마음이 놓이지 않았어요.
죄송합니다. 착한 사람이 40명이 산다면 그 성을 어찌하시렵니까?
허허허, 40명이 살아도 멸망하지 않겠다.
저 하나님 화내지 마십시오. 만일 30명이 산다면요.
그래도 멸하지 않겠노라.
저 한 번 더요. 20명이면요.
그래도 봐주겠다.
저 딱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만일 그 성 안에 착한 사람 10명이 산다면 어찌하시렵니까?
멸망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은 그제서야 마음이 놓였어요.
이제 됐다. 설마 소돔성에 착한 사람 10명이 없을 리가 있나?
아브라함은 안심하고 집으로 들어갔어요. 하나님은 두 천사를 소돔성에 보내셨어요. 그런데 두 천사가 소돔성에 들어갈 때 마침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성문에 앉아 있다가 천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저분들은 아주 거룩하신 분들이다. 롯은 달려가 땅에 엎드려 넙죽절하더니, 어르신네들, 저희 집에 드셔서 식사도 하시고 좀 주무시고 가시면 어떠하겠습니까? 하고 간청했어요. 천사들은 아니요, 우리는 거리에서 아무렇게나 자고 가리이다 하고 대답했지만 롯이 하도 간청하는 바람에 롯의 집에 들어갔어요. 이상하게 롯은 그분들을 잘 대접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보, 귀한 손님이요. 음식 좀 차리고 발 씻을 물 좀 떠와요. 하고 롯은 물로 천사들의 발을 손수 씻겨 드렸어요. 오, 참으로 고맙소. 이제는 됐소. 그럼 안녕히 주무십시오, 손님들. 롯이 이렇게 말하자 자기 방으로 가려 할 때 갑자기 대문이 그렸어요. 야, 아까 이 집에 들어간 두 사람 밖으로 나와봐. 잠깐 우리 좀 보자. 하고 문 밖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어요. 롯이 창문으로 내다보니 온 동네 사람들이 몰려와 소리치고 있는 것이었어요. 소돔 사람들은 누구든지 처음 보는 사람은 마구 행패를 부리고 노예로 삼았어요. 안 돼요. 저분들은 손대지 마시오. 차라리 내 두 딸을 줄 테니 마음대로 하시오. 저분들은 우리 손님들이요.
시끄럽다 이놈아. 네 놈이 우리 동네에 들어온 지 얼마나 된다고 우리를 가르쳐. 야, 문을 부수고 들어가자. 소돔 사람들은 롯의 집 문을 부수고 들어가려 했어요. 그러나 두 천사들은 손을 내밀어 롯을 집 안으로 끌어들이고 사람들의 눈을 순식간에 멀게 했어요. 사람들은 눈이 안 보인다고 비틀거리며 더듬거리다가 집으로 흩어졌어요. 천사들은 자, 내 친척이나 가족들을 다 데리고 이 성을 떠나라. 잠시 후면 이 성이 유황불로 심판을 받으리라 하고 재촉했어요. 롯은 자기의 두 딸과 약혼한 사위들을 찾아가서 여보게들, 빨리 이 성을 떠나세. 곧 유황불이 떨어져 불바다가 된다고 하네 하고 말했어요. 그러나 사위들은 롯의 말을 듣더니 뭐요? 하늘에서 불이 내린다고요? 에이, 농담도 잘하시네. 무슨 꿈을 꾸신 게로군. 저는 졸려서 자야겠으니 돌아가 보시오 하고 방으로 쑥 들어가 버렸어요. 휴, 어쩐다. 아참, 돈을 가지고 이 성을 나가야지. 아니야, 금덩이를 가지고 나가야 해. 롯은 허둥지둥 이리 뛰고 저리 뛰며 어쩔 줄을 몰랐어요. 롯의 아내는 여보, 이 많은 재물을 다 버리고 갈 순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고생해서 모은 것들인데 하고 울상이 되었어요. 시간이 없다. 너희들은 절대로 뒤돌아보거나 들에 머물면 안 된다. 빨리 산으로 도망하여 구원을 얻으라 하고 명령을 내리고 사라졌어요. 롯은 식구들을 데리고 부지런히 뛰었어요. 아빠, 천천히 가요. 여보, 숨이 차서 못 뛰겠어요. 빨리빨리 와. 우르르 쾅쾅. 이윽고 무서운 천둥 소리가 나며 소돔성에 유황불이 떨어져 사십간의 불바다가 되었어요. 롯과 두 딸은 너무 무서웠어요. 그러나 롯의 아내는 집에 두고 온 금, 은, 보와 돈, 옷들이 아까워 그만 뒤를 돌아보고 말았어요. 그 순간 롯의 아내는 죽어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답니다. 아, 여보! 엄마, 엄마! 롯과 딸들은 소금 기둥이 된 그를 보고 눈물을 하염없이 흘렸답니다. 지금도 사해바다에 가면 이 소금 기둥이 남아 있어요.